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저희 부부는 아이 하나 있습니다. 당시 남편은 아기 돌도 안 되었을 때 제 반대에도 불구하고 알고 있던 사람 따라서 타지로 회사를 옮겨버렸습니다. 회사를 옮기고서 약 십오 년 동안 주말 부부 생활을 했습니다. 주말도 너무 후하네요. 월말 부부 생활했습니다. 그렇게 옮겨버리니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이는 저 혼자 키우다시피 했습니다. 현재 남편은 교대 근무를 하고 있고요. 저는 자영업자입니다. 남편은 저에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줬습니다. 이마저도 안 준 날이 더 많았습니다. 심할 경우에는 일 년 동안 한 푼도 제게 보내주질 않았습니다. 그럴 때면 친정에서 도움받고 그리고 제가 벌어온 돈으로 아이를 다 키웠습니다. 휴일에 남편은 안 오는 날이 더 많았어요. 주말이 아니라 월말 부부였으니까요. 주로 동호회나 쉬는 날은 본인도 쉬고 싶다며 취미생활한다고 잘 안 왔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오면 다행이었어요. 남편은 정말 동호회 활동을 끔찍이 좋아했습니다.
이 애는 나 혼자만 애야? 가끔은 와서 애도 좀 봐줘.
나는 교대 근무해. 나도 좀 쉬어야지 숨쉬고 살지.
집에 오지도 않잖아.
일하고 지치고 쉬고 그러다 보면 거리가 머니까 그럴 수도 있지.
쉬긴 뭘 쉬어. 맨날 동호회는 여러 개 돌면서 활동하고 다 하잖아.
이 정도 취미도 안 가지면 일하면서 얼마나 답답한데 스트레스는 풀어야지.
애 봐주는 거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니까.
초반에는 매번 싸웠습니다. 그러나 이 싸움도 지쳐서 결국 저는 나중에 포기했어요. 결국에는 그렇게 아빠가 있음에도 없는 듯이 애를 키웠더니 애도 아빠를 불편해하더군요. 주말에 아빠 오신대.
아씨, 아빠 오면 불편한데.
그게 무슨 말 버릇이야?
아빠 오면 불편한 걸 어떡해.
아이는 비교적 저를 잘 따라주고 착하고 공부를 잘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집 시끄럽게 해서 애 공부하는데 지장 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저 애가 다 커서 대학교 들어가면 나는 꼭 이혼해야겠다. 이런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. 아이는 아직 대학교 입학할 나이는 아닙니다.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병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
나 아프대. 많이 아프대.
얼마나?
항암 치료 받아야 해. 직장도 관두기로 했어. 이제 집으로 가야겠어.
아, 그래? 남편이 아파서 직장 그만두고 이제 집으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솔직히 싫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이제서야 아파서 집에 온다고 하는데 그냥 싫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.
당신 집에 안 왔으면 좋겠어.
그게 무슨 소리야? 나 아프다니까.
이 집에 오지 마. 집에 오는 순간 난 바로 이혼할 거니까.
난 교대 근무로 힘들게 살고 일하다가 병 걸린 건데 이혼하자고?
애 대학교 가려면 어차피 하려고 했어. 난 같이 못 살아.
너 지금 병 걸렸다고 사람 버리냐? 너가 인간이야?
당신이 처자식 먹여 살린다고 열심히 살아서 병 걸린 거야?
그런 거나 다름없지.
생활비나 제대로 줬어? 안 줄 때는 일 년씩도 안 주고 본인 취미생활 열심히 할 거 다 했잖아. 그리고 멀다고 집에 안 오고 당신이 애 키워봤어?
그럼 남편이 직업도 없는 게 좋냐? 나 혼자만 잘 살려고 일했어.
처자식 먹여 살렸으면 내가 안 이러지. 당신 자기 혼자 벌어서 잘 먹고 잘 살고 그 돈 취미생활 다 썼으면서 이제 와서 아프다고 집에 와서 살겠다는 거잖아.
너 지금 사람 병 걸렸다고 버린다는 거지? 이 나쁜 년아.
본인은 교대 근무하면서 힘들게 살아서 병 얻었다고 하는데요. 제가 다짜고짜 이혼하자고 하니 저를 정말 파렴치한 나쁜 년 취급합니다. 여태까지 가족 없는 것처럼 편하게 살고 혼자 벌어서 혼자 취미생활 다 즐기고 살았으면서 이제 와서 제가 병수발 들어야 하나요? 심지어 아이도 아빠가 있어도 없는 듯이 커서 그런지 아빠 올 거라고 하니까 표정이 매우 안 좋습니다. 애조차도 엄청 싫어합니다. 당연합니다. 최소한 어렸을 때 애 손잡고 놀이공원 한번 가준 적 없는 아빠가 어떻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? 그러다가 다 커서 나중에 가끔 집 오면 가르친다고 훈계나 하는데 애가 대체 무슨 정이 있겠습니까? 그런데 남편은 지금 병 걸려서 가족한테 버림받은 비운의 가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당신 지금까지 떨어져 살면서 나한테 보낸 돈 그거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알지? 그 돈으로는 애 하나 제대로 못 키우는 거 알지? 내가 다 이자까지 쳐서 돌려보내줄게. 그냥 이혼이나 제발 해줘. 그 돈은 치료비에나 보탰어.
너 지금 돈 때문에 사람 버리냐?
됐고 그냥 애랑 내 인생에서 더 이상 끼어들지 마.
아프다고 가장을 버리는 거네? 돈 아까워서 그러는 거고?
당신이랑 말 안 통하니까 그만 얘기할래. 미친 소리 그만해. 병든 남편 버리는 제가 잘못한 건가요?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사정을 들어보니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. 다만 늦게 버리신 게 안타깝네요. 일찍 처리하셨어야죠.
이혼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. 애한테까지 안 좋은 가스라이팅 할 것 같아요. 너 먹여 살리다가 아버지가 이렇게 아프다고 되도 않는 소리 할 것 같네요. 그리고 교대 근무하는데 왜 돈이 없나요? 현지에서 다 펑펑 써버린 거겠죠.
진작 이혼했으면 저딴 소리 들을 필요조차 없었을 텐데 그건 잘못하셨네요. 그리고 이미 본인 주변이나 시댁 쪽에는 병 걸려서 버림받은 것처럼 소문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가족이 있었을 때 잘해야죠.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가정 다 내팽개쳐놓고 이제 와서 본인 살자고 들어오면 누가 받아주나요?
돈을 주긴 뭘 주나요? 변호사나 빨리 상담받고 진행하세요. 염치가 없는 사람이에요.
단순히 동호회나 미쳤을까요? 동호회에서 여자도 만났을 것 같은 느낌. 그동안 참고 산 게 잘못이네요. 남편분은 그동안 이 가정을 보험이라고 생각한 것 같네요.
그동안 아빠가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살았을 아이와 아내분이 안타깝네요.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